뭐 하세요?
저요?
네.
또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이걸 뭐로 보여요?
조개.
아, 조개, 조개, 조개로 보이나?
뭐로 보이시는데요?
부채표 가스활명수 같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네, 집하는 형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있는 현장 나왔는데요. 가오픈한 현장입니다. 정식 오픈 안 한 따끈따끈한 현장이고요. 분양가 굉장히 괜찮은 현장입니다. 총 이십 층 건물의 구십오 세대 현장이고요. 수인분당선 숭의역까지 도보 이 분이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이면서 인천 아이씨 자차로 오 분이면 가능한 교통편 너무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수제 지하주차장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쓰리룸부터 포룸이 가격이 너무나 굉장히 착합니다. 감정가로 인하여 노출 못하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유선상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 전실 현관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팬트리룸이 두 개나 있는 현장 쓰리룸 지금 시작해 볼 건데요. 현관부터 특화되어 있어요. 신발장이 무려 와, 다섯 칸이나 키 큰 장 들어가 있고, 이 가운데에 거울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아래까지 앉아서 신을 수 있고 하부장까지 다 들어가 있는 신발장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첫 번째 팬트리룸이 현관부터 맞이하고 있습니다. 신발 많으신 분들은 이쪽 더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유모차나 캐리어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중문은 스윙도어로 블랙 프라임입니다. 안쪽 들어오시죠. 여기는 좀 다르네, 포룸이랑. 어, 쓰리룸 여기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네요. 포룸은 강마루였습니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세린 타일과 강마루를 좋아하는 분야를 좀 나누는 것 같아요. 좀 센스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빠졌어요. 쓰리룸이 거실이 무려 삼천이 넘어가는데요. 삼천구백이에요. 거의 사천이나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포룸 거실이랑 쓰리룸 거실이 똑같아요. 예, 지금 쓰리룸 굉장히 잘 빠져 있습니다. 통창 개방감 너무나 좋습니다. 평생 막힐 일이 없는 도로를 바라보고 있고요. 소파 아트 월 자리는 우드톤을 좀 잘 해놨습니다. 제가 굉장히 또 좋아하는 스타일로 또 우드톤 소파 자리는 사 인 소파까지 무난하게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다는 점입니다. 티비 아트 월 자리도 한쪽 면에 템파보드 스타일도 빼놨고요. 흰색 틈 좀 빼놨습니다. 라인 조명까지 안에 은은하게 좀 넣어놨고요. 티비 선반 두셔도 될 것 같지만 벽걸이용으로 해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엘지 휘센 거 기본 옵션 들어가 있는데, 자, 반대편 주방 가보실게요. 자, 여기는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다 모든 세대가 쓰리룸이고 포룸이며 대부분 다 층고 이 미터 삼입니다. 그쵸? 근데 여기는 이 미터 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집이 더 넓어 보이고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지금 기역자 아일랜드 주방도 잘 해놨어요. 근데 요게 좀 특이하게 이쪽도 아일랜드 빼놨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빼놓으시면 의자만 두시면 사 인 식탁 무난하게 나오고요. 팬트리 조명 또한 고급스럽게 해놨고, 이런 부분도 또 센스가 있어요. 이런 벽에다가 따로 수납 공간도 짜놨습니다. 이런 부분 좀 센스가 있고, 아래쪽도 다 하부장 수납 공간 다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삼 단 냉장고 당연히 들어가고요. 상부장까지 있는 곳도 지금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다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다 짜임새 있게끔 다 수납 공간 다 해놨습니다. 이쪽이 두 번째 팬트리 룸입니다. 네, 이쪽에 식자재 같은 거 선반 짜셔서 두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방부터 가볼게요.
어떠신가요? 안방 사이즈입니다. 이게 무려 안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까요? 안방 사이즈가 무려 사천육백 나오는 사이즈예요. 사천육백이면 방금 보셨던 거실보다 더 크다는 점이고요. 이쪽 면 한번 재볼까요? 이쪽 면은 삼천 나와요. 사천육백과 삼천 나오는 안방을 보시고 계십니다. 또 안방은 또 센스 있게 또 강마루로 또 해놨습니다. 톤을 좀 따뜻한 톤을 좀 줬고요. 네, 시스템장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넓은 드레스룸 좀 꾸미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능 좀 들어가 있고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 지금 거울이랑 수건장 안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마무리 단계 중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잘 빠져 있고요. 바쁘실 때부터 샤워 타시는 공간도 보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중간 방이고요. 두 번째 중간 방이랑 세 번째 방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먼저 여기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이즈가 이천칠백, 삼천 나오는 두 번째 중간 방이고요. 심지어 다용도실 있는 방입니다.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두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안쪽에는 실외기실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가 세 번째 방이지만 실제로는 두 번째 중간 방이라 보시면 돼요. 사이즈 정말 잘 빠져 있어요. 사이즈가 삼천 넘어가는 방입니다. 삼천삼백, 이천팔백 나오는 두 번째 중간 방입니다. 충분히 보시는 바와 같이 싱글 침대 또는 더블 침대까지 두시고도 공간이 남습니다. 창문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아, 메인 욕실 정말 잘 빠졌어요. 안쪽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수전, 젠다이 선반, 수건장, 거울장까지 잘 들어갈 겁니다. 네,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있는 쓰리룸입니다. 구십오 세대 현장, 이십 층까지 올라가는 구십오 세대 현장이고요. 이제 막 가오픈한 현장입니다. 감정가로 인해 분양가는 노출 못하는 부분 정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격 정말 굉장히 착합니다. 쓰리룸 가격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고요. 포룸도 심지어 가격 너무나 착합니다. 가격 직접 한번 들어보시고요. 여러 타입 있습니다. 직접 봐보시면 추천드릴게요. 또 다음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내가 느낀 거거든? 진짜 딴 데도 커. 야, 이 미터 오. 정말 나 진짜 눈썹 좋지.